자, 우리 시청자분이 질문을 주셨는데, 형 물병을 구했는데 이게 지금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나요? 자, 같이 설명드릴게요. 일단은 강령술사 이 스킬에 쌍패가 붙고 삼 맹독확산이 붙었어요. 합 오 스킬이죠. 그러니까 매직에서는 근데 독뼈 삼 스킬이 있는 게 제일 대우를 받아요. 그 바로 밑에 급이라고 보시면 되고, 쌍패에다가 이속계까지 붙어 있으니까 이거는 일단 육짜리는 넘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거기에다가 지금, 어, 강철골렘이 붙었어요. 강철골렘도 유업입니다. 심지어 강철골렘을 안 찍고 이거를 활용할 수가 있어가지고, 어, 사실상 이것도, 어, 좀 상당, 사, 좀,
오늘 템 기원합니다.
어이구, 꽝입니다. 자, 그래서 이것도 강철골렘을 안 찍고도 할 수 있는데, 물론 뭐 그냥 한 개는 더 찍는 것도, 어, 뭐 괜찮긴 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또 베이스가 있는데 이게 지금 빨간색이에요. 무슨 얘기냐? 블럭률이 높다는 거죠. 그러니까 블럭률이 더 높으니까 스탯을 덜 활용할 수가, 아, 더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플러스 알파 요인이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육짜리급 네, 충분히 판매 가능하시고 활용도도 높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극스킬을 내는 독갑뼈 삼 스킬 뭐 그런 것도 나쁘진 않지만은 뭐 이 스킬, 합 오 스킬도 나쁘지 않습니다. 막상 써보면은 사냥이라든지 뭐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크게 뭐 차이점은 없어요. 물론 이게 약간 극스킬 낸다는 약간 감성 그런 거에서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고, 쌉 득템이고 활용하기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런 거 뭐, 얼, 뭐 구매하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상당히 괜찮습니다. 자, 뭘 보여준다고? 오, 브랜드 스탁 지존뼈대 구했네요. 자, 브랜드 스탁은 이거 용병용이 아닙니다. 본 캐릭이 무공용으로 끼는 건데, 참고로 본 캐릭이 꼈을 때 삼지창 모양이 돼가지고 가장 이쁜 모양 중 한 개죠. 보통 우리가 사신소서라고 하면은 이렇게 낫을 드는 것만 알고 있는데 이 모양이 다각도로 있어요. 뭐 젖소도 있고, 그리고 삼지창도 있고, 그리고 뭐 그리고 뭐 포세이돈 모양도 있고요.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걸로 이렇게 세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존뼈대 나오면은 판매가 됩니다.
디아 사재미없더라고요. 물론 전 안 해봤음.
아, 디아블로 사 재미없어요? 오케이, 나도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지존뼈대 나오면은 거래가 되니까, 어, keeping하시면 됩니다. 근데 가격은 높진 않아요. 그냥 조금 뭐, 조금 뭐 받을 수 있다. 약간 요 정도. 아, 요거 제가 설명드릴게요. 자, 모든 저항력 십오에 타격 회복 십이짜리. 자, 일단 용도부터 말씀드릴게요. 요거는 보통 피케이 세팅용으로 씁니다. 극강의 레지 세팅과 그리고 타격 회복, 그러니까 페이스를 세팅하려고 쓰는데 일반적으로 잘 활용되지는 않아요. 그 이유가 레지는 보통 스몰 참으로 많이 세팅을 하고 보통 피케이 할 때는 스킬 참이나 다른 걸 세팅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특수하게 내가 이제 필요로 할 때만 쓰는 거여가지고 약간, 어, 초반에는 많이 쓰는데 후반기 되면은 잘 안 쓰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. 가격은 그래도 조금 있어요. 천 원대 거래가 되거든요. 천 원이 아니라 천 원대니까 어, ladder 초반인 거 감안하면은 뭐 몇천 원도 받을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게 후반기 되면 잘 안 팔리는 거니까 팔라 그러면 지금 빨리 팔아야 되는 거예요. 시즌 극초반 그리고 초반기 조금 지나면 안 팔려요. 그래서 이번 달까지는 판매 가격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게 유효한데 한 달 딱 지나면은 어 약간 가격이 진짜 많이 내려갑니다. 대신에 이런 것도 매물이 잘 없어요. 또 막상 살라 그러면은 비싸요. 그렇기 때문에 판매자와 구매자의 수요가 또 잘 이상하게 매칭도 잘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바로 팔리지는, 바로 팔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판매 글을 계속 꾸준히 올려가지고 판매가, 판매를 하시는 게, 어, 좋은 그런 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사냥할 때도 세팅용으로도 나름대로 뭐 나쁘진 않아요. 자, 뭐 그 정도로 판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직템 시원합니다.
네크 뚜껑 얼마나 할까요? 네크 이스킬의 이십 회 십팔 힘의 올레지의 부분 저항력의 피해 감소. 피해 감소 빼고는 전부 다 풀업이죠. 하지만 일 소켓은 잘 팔아야지 천 원대예요. 그래서 이거는 잘 팔아야 천 원대다. 근데 옵션 구성 뭐 나쁘진 않기 때문에 뭐 한 천 원대? 자, 일 솥은 일단은 활용, 어, 활용은 충분하시고 일 솥은 어, 잘 받아야 한 네 자리급이라서 약간 뭐 소량 플러스 알파 느낌입니다. 형 디아 접속할 때 톡 드렸던 내용대로 나눔 드릴게요. 아, 룬 주신다. 아, 그 뭐지? 횃불 주신다는 거죠. 어, 잠깐만요. 제가 방을 드릴게요. 이 방, 잠깐만요. 아, 태훈이 형, 잠깐만요. 태훈이 형이, 태훈이 형 먼저 좀 드리고. 자, 오케이. 태훈이 형 먼저 드리고. 제가 방 드릴게요. 지금 이십칠 번 방에 있거든요. 맞나? 오케이, 이십칠 번 방. 자, 그럼 스탠드 봐드릴게요. 댓글 달려있는 건 빼고 봐드릴게요. 자, 어세 서클 시세가 있을까요? 암살자 이스킬의 랩당월에 힘 마력에 생명력이 붙었어요. 자, 요거는 일단 못 씁니다. 그 이유가 암살자는 서클릿을 올라운드 또는 피케용으로 쓸 때는 패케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패케 없는 거는 거의 활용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아쉽게 어, 패케가 있어야 거래가 가능하고 없는 건 거의 활용이 현재는 힘들어요. 예, 거의 힘들어요. 자, 우리 잔향이 형 어서오세요. 스웰링 같이 있을까요? 자, 이거는 뭐지? 뼈대네요. 냉기 갑옷의 마력 보호막의 내우.
안녕하세요.
아우, 우리 뭐 잔향이 왔으면 다 왔죠. 현재로서는 가치가 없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은 뼈대는 지금, 어, 이 소켓, 삼 소켓 봉뼈대는 룬워드가 없어요. 나중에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이게 유용하게 쓸 수는 있는데 현재로서는 쓸 데가 없어가지고 사실 버리셔도 돼요. 하지만은 혹시나 나중을 위해서 keeping을 해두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생각이라고 듭니다. 현재는 룬, 어, 봉 룬워드는 없습니다. 단 추후 생길 수, 생길 수 있으니 킵하셔도 됩니다. 대신에 뭐 킵하셔도 돼요. 삼손 메이지 자 아이드 베르요. 베르 아이드 자 했다고요? 좀 와서 한번 보여줄래요? 진짜요? 잠깐만요. 오늘 우버 있어요. 오늘 저녁 열 시에 있어요. 에테세크가 시세 알고 싶어요. 십사 방상에 십사 구도 삼 소켓 판매 가능하죠. 어, 근데 스텐은 가격이 좀 낮고 십사 방상이면 우리가 레더면 좀 비싼데 스텐은 지금 한 천 원대? 약간 그런 느낌으로 판매가 가능해요. 자, 한 천 원대, 어, 느낌으로 판매 가능한 득템이십니다. 예본 득템이에요. 자, 아마 광배목인데 시세 좀 봐주세요. 아마 이스킬의 이십 회, 십구 올레지에 오십 중감이 한 개 있네요. 자, 세 가지를 올리셨는데, 자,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중간만 만약에 칠십오가 왔잖아요. 일단 십만 원대 넘어갔어요. 근데 중감이 빠지면은 가격이 많이 내려와요. 한 오 자리 중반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느낌. 그리고 요거는 아마존 이스킬의 십 회, 어, 팔 마흡인데, 마흡이 있는 거는 우리가 자벨마가 써요. 그럴 때는 레지가 있는 게 좋죠. 근데 레지가 없죠. 그럼 대우를 좀 못 받아요. 소량. 요건 아마존 이스킬의 십 회 삼십이 매 생명력, 라이트닝 저항력. 이런 거는 이제 또 올라운드로 쓸 수가 있는데, 어, 힘보다는 사실 덱스가 더 좋아요. 물론 힘도, 어, 모녹이라든지 이렇게 쓸 때, 음, 뭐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그렇게 대우는 받지 못합니다. 그래서 이건 한 네 자리 느낌. 자, 첫째는 오 자리 느낌. 그리고 마, 어, 마지막은 한 네 자리 느낌. 중간은 약간 소량 느낌이신 득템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우리 상준이 형 어서오세요. 자, 어려워서 어서오세요. 잠깐, 잔향이 형인가? 잠깐만요. 잔향, 아, 잔향이 형. 오케이. 제가 잔향이 형 오신 분 먼저 좀 드리고 갈게요.
그리고 어, 다대 짠! 어우, 십구, 십삼! 어제 저번에 잔향이 형 요것도 안 받아가신 거 오케이. 요거까지 같이 드렸습니다. 아유, 우리 잔향이 형 고맙습니다. 형 시원하게 십구, 십삼 정도 갖고 가야지요. 오늘 우버 열 시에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레지 부츠 시세가 있을까요? 이십 달러에 삼십칠에 육에 삼십육 독저항력. 레지가 일단 많이 빠지죠. 레더도 아니라 가지고 거래는 안 돼요. 그리고 이거는 이십 달러에 십 타격 회복이 삼십삼, 삼십육, 이십육. 매찬. 매찬은 이십오 뜸이긴 한데 이게 레더였으면 거래가 가능해요. 근데 스텐은 거래가 둘 다 아쉽게도 안 됩니다. 자, 아쉽게 스텐은 수준이 높아서 거래는 힘들거나 극소량 정도 보여집니다. 아, 방송, 아, 오케이, 창혁이 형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우리 창혁이 형님 오시면은 그때 제가 받아가지고 시원하게 진짜 초보분들한테 많이 좀 나눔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할게요. 자, 그리고 잔향이 형은 제가 드렸죠? 아, 횃불. 맞다. 횃불 안 드렸네. 짠. 어이구, 십삼, 십팔. 뭐, 십삼, 십팔 정도는 갖고 와야지요, 남자가. 아, 고맙습니다. 횃불 안 드렸었네요. 자, 목걸이 시세 알고 싶습니다. 아마존 스킬의 십 회 개, 십삼 올레지에 사십오 독정력이 칠십오 중감. 십 회 개 풀옵션이에요. 중감도 있죠. 근데 중감은 과-, 보통 광패용으로, 어, 피케용으로 쓰기 때문에 이십 회케가 아니면은 거의 활용도는 좀 낮아요. 물론 못 쓰는 건 아니지만은, 어, 가격은 다소 조금 많이 못 받는다 볼 수가 있어요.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잘 받으면 오 자리? 예, 이렇게 중감, 어, 중감의 독정력이 또 세트로 플러스니까요. 잘 받으면 오 자리? 뭐 그런 느낌이네요. 일단은 판매는 충분히 가능하시고 임자 나오면 오 자리도 가능합니다. 예, 한 오 자리까지도 보여지네요. 그냥 요거는 시세는 그냥 참고만 하세요. 따끈따끈한 패켓 마법님 확인 부탁드려요. 십 회 개 육십 명 중에 육 마법에 십삼 마력에 육 올레지에 이십이 냉기 정력의 풀옵션. 자, 좋긴 잘, 좋게는 잘 뽑혔는데 마력이 링에서는 그렇게 쳐주는 게 아니에요. 잡업으로 쳐요. 그래서 마력도 일단 별로 안 쳐주는 거고, 부분 저항력이 냉기로 왔어요. 냉기도 별로 안 쳐주는 거예요. 그래서 가성비로 쓰는 거예요. 가지고 한 네 자리 선. 마력을 안 쳐주는, 음, 특성상 한 네 자리 선 정도 보여집니다. 그래도 활용성은 좀 좋아 보여요. 참고로 스텐이에요. 스텐은 이거 수준이 너무 높아요. 자, 네크 뚜껑. 네크 이스킬에 삼십 달러 이십 회 개 쌍패죠. 십구 피에 십구 올레지. 자, 피해랑 라흡은 잡옵이에요. 그래서 올레지랑 쌍패만 보고 써야 되는 가성비 일 솥인데, 쌍패는 그래도 인기가 좀 있는 거죠. 그래서 판매는 가능하세요. 한 네 자리 선.
그리고 이거는 강령, 뭐야, 딱 똑같은 거네. 음, 보통 쌍패 올레 노솥은 한 네 자리 선에서 거래 가능한데 가끔 임자 나오면 오 자리까지도 가능합니다. 예, 약간 요런 느낌. 자벨장 시세 있을까요? 자벨 스킬에 이십 공속에 삼 마법에 번개정력 이십오에 팔십 빙! 오, 좀 특이한 건데 번개정력이랑 일단 마법만 있어도 천 원대는 거래가 되네요. ladder 기준으로 이게 만약에 ladder였으면은 만 원대예요. 근데 스탯은 수준이 높기 때문에 한 네 자리 보시면 되고, 빙이 팔십이 붙은 게 약간 독특한데 이거 빙 세팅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어
용역체 술하고 맞짱 까서 내리졌습니다. 덜덜.
<clears throat> 술하고 맞짱 까서 졌다고요? 형 정신 차려. <laughs> 형 와이프, 와이프한테 뒤지기 싫으면 정신 차리라고. 예, 그러자고.
미학다뱀 하나 가져갑니다. 우리 멀더도 네 자리선인가요?
아, 저는 세 자리지요. 아, 도시가스 형님 다 됨. 아, 저는 세 자리입니다. 예, 네 자리까지 안 갑니다, 저는. <laughs> 아, 예. 자, 그래서 요거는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돼요. 많이는 아니고 가끔가다 요거 빙 세팅 하시는 아마존 분들이 찾는데 그런 분들이 오면은 플러스 알파로 한 만 원대까지도 갈 수는 있어요. 자, 일단은 위에, 어, 빙 빼고 보면 뭐 한 소량 네 자리 선인데 빙, 빙 세팅 하시는 분들이 이거 임자로 나오면 한 오 자리까진 보여집니다. 예, 오 자리까지는 보여줍니, 보여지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고고고고! 자, 리작입니다. 무한을 미제, 리작을 합니다. 지금 오십을 띄워드렸는데 딱 중간이에요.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. 약간 비트코인 같은 느낌. 베르, 말, 베르. 오! 와, 대박! 번가 그뜸 피해 삼백이십삼 준우뜸.